장야 얕! 양해 50, 헛! <laughs> 무성님, 어서오세요. 오늘 방송 수고하셨어요, 무성님. 야, 158님! 158님! 이제 빨리 바꿔줘, 160으로. <laughs> 160으로 바꿔주면 안 돼? 어? 160으로 바꿔주면 안 돼요? 그니까 <laughs> 160으로 바꿔주면 안 돼요? <laughs> 아 축하드립니다, 아일린. 아 돌린 160이 되고 싶은 날 소망이랄까? 축하드립니다, 야. 페이스는 170이죠.